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뉴스는 많은 분들이 미용실에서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법한 이야기인데요. 앞머리만 잘랐는데 만 원, 아니면 뭐 머리숱이 많다고 추가 요금처럼 예상치 못한 가격에 좀 놀랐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오늘은 바로 이 미용실 가격 상승과 그에 따른 소비자들의 반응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거든요. 실제 통계가 다 뒷받침하고 있는데 오늘 뉴스를 통해서 구체적인 가격 상승폭은 어느 정도인지, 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소비 문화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실제 소비자들이 겪는 상황부터 한번 볼까요? 뉴스에 나온 사례들을 보니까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뭐 커트랑 염색 비용을 따로따로 청구받거나 머리 길이나 숱이 많다는 이유로 이십만 원이 넘는 비용을 낸 경우도 있었어요.
아, 맞아요. 심지어 다섯 살 아이 커트 비용이 이만 원이라는 반응도 있었죠.
네, 정말 그렇죠.
바로 그 체감 인상이 실제 데이터로도 확인이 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지난 구월 미용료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 년 전보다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어요.
삼 점 오 퍼센트요?
네, 같은 기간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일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 뭐 거의 두 배가 넘는 수치죠.
와, 두 배가 넘게 올랐군요.
특히 여성 커트 평균 요금은 오 년 만에 약 이십사 퍼센트나 증가해서 이제 이만 원에 가까워졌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지역별 편차 뉴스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가장 비싼 인천은 이만 오천 원인데 가장 저렴한 전북은 일만 오천이백 원, 거의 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의 불만은 당연히 새로운 소비 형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셀프 미용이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셀프 미용의 확산이죠. 앞머리 커트나 염색처럼 음, 비교적 간단한 시술은 집에서 직접 해결하면서 비용을 아끼려는 움직임인 겁니다.
맞아요. 에스엔에스만 봐도 셀프 염색 과정을 공유하는 영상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예전에는 약간 전문가나 뭐 뷰티 크리에이터 위주였다면 요즘은 그냥 일반인들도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이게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두고 이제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자리 잡은 절약 문화의 일부라고 분석을 하거든요.
아, 그 서울대 곽금주 교수님 분석 말씀이시죠?
네, 뉴스에서 물가는 크게 올랐지만 임금은 그대로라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죠.
결국 미용 비용을 줄이는 것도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뭐 이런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다만 이제 곽 교수님은 지나친 절약으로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건 좀 지양해야 한다는 조언도 덧붙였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뉴스를 통해서 보니까 미용 요금 상승이라는 현상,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셀프 미용이나 절약 문화라는 사회적인 흐름까지 쭉 살펴볼 수 있었네요.
이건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필수로 여기고 또 어떤 것을 사치나 절약 가능한 부분으로 생각하는지 그 기준 자체가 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졌으면 합니다. 끊임없이 오르는 가격 속에서 당신이 전문가의 손길을 포기할 수 없는 영역은 무엇인가요? 또 기꺼이 셀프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영역은 어디까지인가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